지금 낙계역을 포스팅하고요. 허기가 져가지고 짬뽕 한 그릇을 했습니다. 가다 보면은 윤공단이라고 나오거든요. 윤흥신장군 다대첨사죠. 그냥 가려니 뒷꼭지가 다가와서 안 되겠네요. 뭐 들렸다 가야 되겠습니다. 아무리 바빠도. 네, 자전거를 파킹해 놓고요. 자, 윤공단 다대진을 지키다 순절한 다대포첨사 윤흥신장군 충절을 추모하기 위해 가지고 설치한 제단입니다. 훌륭하신 분이죠. 그런데 이 어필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가야 돼. 그래도 찾아뵈야 될까 이가. 초입에는 이렇게 비수꾼들이 모아져 있습니다. 자, 선정비가 많네요. 일일이 내 다 소개는 못하겠다. 일일이 다. 비석군, 당집, 윤공단. 계단이 20계단씩 잡아도 160계단 넘겠는데, 윤흥신 장군은 부산 고간 입구에 보면 윤흥신 삼지공이라고 거기에 동상이 있죠. 아, 힘들어. 아, 너무 힘듭니다. 자, 여기가 당집입니다. 당집이죠. 너무 높은 데 못 신었어. 아, 힘들어. 바다가 보이네. 발품은 안 팔면요, 좋은 걸 건질 수가 없다고. 자, 먼저 예를 드리고, 예. 자, 여기도 윤공단이라고 이렇게.
자, 저 비석의 앞면은 첨사 윤공 흥신 순절비라고 써 있고요. 뒷면에는 공의전적이 기록되어 있죠. 그리고 비석의 양옆에는 동생 윤흥제와 국민들의 충절을 기리는 의사 윤흥제 비와 술란 삼인비가 각각 세워져 있습니다. 양쪽에 세워져 있죠. 예. 첨사 윤공 흥신 순절비 났죠. 의사 윤흥제비, 윤흥신의 동생 말하는 겁니다. 술란 삼인비, 일반 백성들. 예. 뒤에는 윤흥신 장군의 기록이, 뭐 계단이야 많이 밟지만은 지나다니다가 한 번쯤은 올라오셔가지고 참배하는 것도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부실한 이 몸도 올라왔는데 뭐 몇 번 쉬고. <laughs> 아, 이거 한번 쉬어볼까? 궁금하네. 내리막길이니까 한번 쉬어보자. 자, 윤흥신 장군님께 예를 드리고, 예, 물러갑니다. 142개네. 나는 한 160개 되는 줄 알았더만은 142개의 계단입니다. 자, 물러갑니다. 예. 자, 에마야 다대포 항으로 가보자.